천사방에 가고 싶었습니다.
아, 메가사탄 목다자 지금 몇 번째 시도입니까? 몇 번째 try예요. 이번에는 꼭 땁시다, 여러분들. 아.
운명이라고 믿었습니다.
아, 자, 해본다. 메가사탄 걸리면 갈 수 있을 때까지. 그래? <laughs> 그래? <laughs> 사다리 시작! 하! 하! 꽝! 정답!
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기회가 왔을 때 잡지 못했습니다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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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! 폭탄이!
오신이시여. 하지만 정말 운명이었을까요?
빨리 왕방을 좋아하고 싶은데 빨리 왕방, 빨리 왕방. 과연!
포기하고 싶었지만 끝까지 도전했습니다.
혈사 아이템이 샤방! 샤방! <laughs> 개 같은 거 씨발 진짜. 정신적으로 괴롭다. 고통스럽다. 고통받는다. 아, 아.
머독의 눈물겨운 아이작 리버스 메가사탄 도전. 그 결과를 유튜브 머독 방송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머독 방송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컴퓨터는 역시 주온 시스템.